안녕하세요, 호수까미티비입니다. 아, 광주광역시 학동에 키가 크고 나이가 많은 느티나무가 있다고 찾아왔는데요. 바로 학동 느티나무입니다. 광주광역시 기념물 제십구 호이고요. 뭐, 나이는 무려 삼백오십 살입니다. 제가 한번 가서 하나를 안아볼게요. 따라오시죠. 하나, 둘, 네 개. 아, 네 아름 정도 되네요. 정말 대단하신 어르신이에요. 여기 보니까 이게 전대, 전대병원 본관 앞에 있거든요. 여기 옆에 있는 주차장 이 층에 올라가서 보시면 한눈에 다 볼 수 있거든요. 다 들어와요. 어, 거기 가서 보, 이렇게 보시면은 이 하늘을 덮고 있는 느티나무 전체 모습을 다 가-, 보실 수 있어요. 나무 높이는 약 이십 미터에 둘레는 오 점 팔 미터로 수령은 천구백구십사 년 지정 당시 삼백오십 살 정도 되는데요. 조선시대에는 광주에서 화순으로 가는 길목에 느티나무가 즐비하게 서 있었지만 현재 남아있는 느티나무는 학동 느티나무 한 그루입니다. 나무 주변에는 목사 신익전의 선정비 천년완골 석비가 있는데요. 천년완골은 천년 동안 닳지 않고 서 있는 뼈 같은 돌이란 뜻으로 천년 동안 건강하게 서 있으란 의미입니다. 학동 느티나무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천구백사십 년대 전남대학교 의과대학이 느티나무 앞에 들어서면서 학교의 상징처럼 잘 보살폈기 때문인데요. 앞으로도 천년 이상 건강하게 전남대학교 의과대학을 지켜주었으면 합니다.